어근 백사 SOC SOCI 결합하다입니다. Social AL 성질 형적. 그래서 결합하는 특성이 사회, 사회적인 의미가 되었습니다. Antisocial ANTI against. 그래서 얘가 형용사로 사회 적대적인 의미가 반사회적인 비사교적인 의미가 되어서 social의 반의어가 되는 겁니다. 그다음 Sociality ITY 성질 명적. 그래서 얘가 사회적인 특성이 사교성, 사회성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다음 Society TY 성질 명적. 그래서 결합되어 있는 조직을 사회, 특정한 집단, 협회, 단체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Socialism ISM 주의 명적. 그래서 얘가 사유재산 제도를 폐지하고 생산수단을 사회화시키는 사회주의 의미가 되었습니다. Socialize 아이제티는 뭐뭐와 하다 동적. 그래서 얘가 사회적으로 하다 의미가 사귀다, 어울리다, 사회화시키다 의미가 되었습니다. Socialization 에이티아이오엔은 뭐뭐화하는 것 명적. 그래서 얘가 사회화시키는 것이 사회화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Sociology 엘오지와이는 학문을 의미하는 명. 그래서 얘가 사회를 연구하는 학문이 되어서 사회학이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Sociologist 아이에스티 사람 명적. 그래서 얘가 사회학을 연구하는 사람이 되어서 사회학자 의미가 되었습니다. Associate 에이에스 투 에이티이는 뭐뭐 하서 얘가 어떤 곳에 결합시키다 의미가 동사로 관련된 다른 사물을 연상하다, 결부짓다, 어울리다 의미가 되었고 형용사로 의미 확장해서 직함의 준, 부, 조, 그 다음에 뭐뭇에 제휴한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Dissociate 디아이에스는 apart, 에이티는 뭐뭐화하다 동적. 그래서 얘가 결합해서 떨어져 나가다 의미가 바로 분리하다, 관계를 끊다 의미가 되었습니다.